안녕하십니까, 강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쇄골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쇄골 미인 이런 말 들어봤죠? 뭐 영화 배우가 이제 여화제 같은 데 가면 손을 탁 이렇게 흔들면서 워킹을 하면서 웃잖아요. 이게 쇄골이 아름답게 이렇게 움푹 패이는 옷을. 그러니까 이 쇄골 관리를 하는데 이 쇄골 관리 자체가 어, 어떤 보기만 좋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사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이렇게 움푹 파인 옷을 입고 쇄골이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비대칭으로 툭 튀어나오면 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 예를 들어서 뭐 수술해서 뭐 비슷하게 만들기도 한다는데 수술을 하면 사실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정상적으로 태어난 사람이 척추가 틀어지면서 쇄골이 한쪽에 들어가고 한쪽에 튀어나오면 이걸 교정해서 집어넣을 생각을 해야지, 이걸 뼈를 깎아가지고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틀어진 뼈를 바로 잡는 게 원칙이지, 그걸 깎아서 집어넣으면은 그게 근본적으로 체형이 바로 잡히겠습니까? 제이, 제삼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쇄골 관리는 어떻게 하느냐? 쇄골 쪽의 근육을 풀고요. 그 다음에 튀어나온 부위를 교정을 해주면 됩니다. 쇄골이 들어간 부위가 있고 튀어나온 부위가 있는데 어떤 부분이 문제냐? 튀어나온 쪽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리 길이가 짧아지고 길어지고 어떤 게 문제냐? 긴 쪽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뼈가 돌출되고 들어갔다. 어느 쪽이 문제가 있느냐? 사고로 인한 특별한 경우 외에는 튀어나온 쪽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거는 또 이제 앞으로 좋은 영상 진행되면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때가 있을 거고요. 자, 쇄골 관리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쇄골은 자, 이 부위를 이야기하죠. 여기 뼈를 이야기하죠. 이 뼈. 자, 그래서 이 쇄골은 자, 여기 보면은 요 뼈를 이야기합니다. 요 뼈를. 자세히 보면 요 뼈. 요게 쇄골입니다. 자, 그래서 이 쇄골을 어떻다? 여기서 쭉 이제 어, 근육을 잡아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 이렇게 풀어서 풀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쇄골 위아래를 잡고 이렇게 풀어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예요. 몇 회를 반복한다? 십 회를 반복한다. 좀 손을 깊이 넣어야 속근육이 풀어지겠죠. 쭉. 그죠? 이렇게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주위에 인접한 근육, 이 근육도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같이 풀어줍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같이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쇄골에 컨택을 합니다. 무엇을? 수건부를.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래서 뼈를 열어주면서 교정을 해야 되니까 뼈를 이렇게 열어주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adjustment 들어갑니다. 이렇게 교정합니다. 이렇게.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쇄골이 틀어진 경우는 쇄골 자체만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목뼈가 틀어져서 쇄골이 틀어질 수 있고, 등뼈가 틀어져서 쇄골이 틀어질 수 있고, 다리 길이가 차이 나서 쇄골이 틀어질 수 있고, 골반이 틀어져서 쇄골이 틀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쇄골을 바로 잡으면서 만약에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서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면은 다리 길이까지 같이 잡아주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인체는 소우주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건강을 지키려면은 어 제가 말씀드리는 그러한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쇄골 관리, 쇄골 미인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다면 여러분들이 근본적인 건강, 척추 건강, 근육 관리 등등의 제대로 된 인사이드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